안녕하세요, 웹스토리보이입니다. 오늘은 레이아웃 드디어 마지막 유형 이 유형을 작업하게 됐네요. 그죠? 그래서 마지막 유형 이 유형을 한번 작업해 볼 거고, 똑같은 순서로 또 VS Code 여셔가지고, 그죠? 이번에는 17번이 될 건가요? 네, 17번 웹디 17번 이렇게 여셔가지고 여기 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사이트를 가셔가지고 레이아웃이 어떤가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웹디기로 가셔가지고 이번에는 이 유형 여기, 그래서 디자인 보기 여기 가시면 드디어 마지막 유형이 나왔는데, 이번 형태는 어떤 거냐면, 이게 뭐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D 유형과 E 유형이 제일 어려운 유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빼고프게 다 들어갔습니다. 그죠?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쪽이 사이드, 그 다음에 여기 컨텐츠, 이미지 슬라이드 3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footer 따로 있는 것 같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섹션으로 만들어서 작업하셔도 되고요. 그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작업을 할 것 같은데, 우선은 처음이니까 레이아웃 만드는 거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세분화 시킬수록 에러가 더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쪽에 하나, 여기 하나, 먼저 2단 구조로 만들고, 그리고 1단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 가지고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게 훨씬 더 깨질 확률이 적죠. 물론 한 번에 하나, 둘, 셋, 네 개로 작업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건 여러분 선택인데, 우선 저는 쉽게 먼저 가볼게요. 그래서 이 유형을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느낌표 해주시고, 그죠? 여기다가 이번에는 이쪽에 가셔서 웹디자인 기능사 레이아웃 이 유형이라고 작업해 줄 거고, E1 이렇게 작업해 주신 다음에 언어는 KO로 변경해 주시고요. 됐죠? 준비되셨죠? 그러면은 램 만들어서 이쪽에다가는 메인 하나 만들어서 id 해줘서 메인 작업 하나 해줄 거고, footer 해줘서 id footer, 이렇게 먼저 2단 구조로 가는 거죠. 그죠? 2단 구조로 갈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줘야지 왜 편하냐면 여기 보시면 또 특징이 뭐냐면 여기다가 height 값도 이렇게 걸어놔봤어요. 이거 여기 보면은, 그죠? Height 값도 이렇게 100%에다가 120픽셀을 빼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브라우저 화면 크기 딱 맞는 레이아웃이에요. 브라우저 화면 크기가 뭐 1000에 50, 500이라고 하면 거기도 딱 맞아야 되고 1200, 600이라고 하면 600 거기도 딱 맞아야 되고, 그래서 환화면에 꽉 차는 구조, 그런 스타일의 레이아웃이거든요. 사실 그런 게 근데 코딩하기는 쉽진 않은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묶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유형이 아마 제일 어려운 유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 알아두면 좋아요. 알아두면 실제로도 많이 쓰입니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저는 알아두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이쪽에다가는 특히 저 포트폴리오 만들 때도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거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인 여기까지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footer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체 웹은 width 값 100%, 근데 height 값 100%라는 건 없어요. 왜 없냐면은 스크롤 내리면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height가 100%라는 건 없습니다. 만약에 이 height가 100%가 존재하려면 부모 박스가 픽셀로 되어 있으면은 그거는 인식할 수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height가 100%는 힘듭니다. 그래서 반응형 할 때 height가 100%는 잘 쓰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100VH라는 걸 쓰긴 하는데 어쨌든 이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써줄 거고, 여기서 메인에다가 작업해 줄 거예요. 여기는 width 값이 100% 거 맞죠? 그 다음에 height 값은 여기에 100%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100VH라는 걸 씁니다. 100VH는 이거는 여러분들 화면 기준으로 100등분해 가서 100개를 채우겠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100%라고 하지만 100% 해주는 거랑 100VH는 틀리는 게 얘는 화면 디바이스 크기에 따라서 거기에 꽉 채워주기 때문에 어떤 크기가 나와도 우리가 코딩하는데 퍼센트랑 다르게 얘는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100VH. 그래서 반응형에서 많이 쓰죠. 100VH, 100VW. 그래서 여기서는 100% 써도 되고 100VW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100VW는 약간의 공간이 생겨가지고 여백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100%로 해줄 건데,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 화면 크기에 딱 맞게 돼요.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120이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걸 빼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칼씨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다 120픽셀 이렇게 빼주셔야지 화면에 꽉 차겠죠. 그리고 나서 BGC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EF 넣어서 확인해 보는 거죠. 이렇게 고점이 차이점이 있는 거죠. D 유형은 가로값이 이렇게 해줬는데 얘는 height 값을 이렇게 해줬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width 값 100%에 height 값 120 해줬고요. BC 해줘서 E3 넣어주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다 잡힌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세부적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화면에 지금 보면 꽉 찼어요. 아마 여러분 화면 크기도 저랑 height 값은 틀리겠지만 아마 꽉 찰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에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header가 들어가는 거고요. header는 여러 번 쓸 수 있습니다. 메인에도 들어갈 수 있고 footer에도 header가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header는 여러 번 쓸 수 있어요. 왜냐면 그 각 섹션에 header는 여러 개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header 들어가서 header 만들어 줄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컨텐츠니까는 섹션 써가지고 여기는 아이디를 컨텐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footer가 아니라 슬라이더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article 이렇게 처리해 주실 거고 아이디는 슬라이더, 이런 식으로 구조를 한 번 더 세분화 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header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로 가신 다음에 header 작업해 주시고, 얘는 width 값이 200이라고 고정해 놨어요. 그죠? 고정해 놓고 height 값은 100%로 해줄 거고, 그죠? 여기서는 height 값이 먹힐 거예요. 왜냐면 부모 박스에 VH 이게 해놨기 때문에 이 값을 그대로 갖고 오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줄 거고, 여기는 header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색깔을 EF, EF 넣어줄 거예요. 그죠? 여기는 이제 의미가 없죠. 안에 내용 채워줄 거니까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워줄 거고, 그 다음에 컨텐츠 여기 가서 컨텐츠 가셔서 width 값은 여기는 width 값이 또 400으로 해놨어요. 그죠? 그래서 height 값은 100% BGC 작업해 주신 다음에 색깔은 E3, E3, E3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슬라이더도 얘는 width 값이 반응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얘는 계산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100%에서 빼줘야 됩니다. 400, 200 빼주면 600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600 픽셀로 작업해 주시면 저기에 나머지 값 반영이 될 거고, 나머지는 100% 처리해 주시면 되고, BGC 작업해 줘 가지고 디구 디구 이렇게 넣어 주시게 되면은 세 개가 안 들어갔죠. 네, 여기 메인에 뭐 넣어줘야 돼요? display flex 넣어줘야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갔죠. 특징이 뭐예요? 요거랑 요거랑 고정된 거고 얘만 계속 바뀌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된 겁니다. 됐죠? 그래서 그렇게 구조화가 됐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특이하게 width 값에도 칼씨 쓰고 height 값에도 칼씨 쓰는 그런 구조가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전체적인 구조가 끝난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개 해줘서 이렇게 된 다음에 세부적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 또 header에 가가지고 h1 간 다음에 여기는 로고 작업해주고 그 다음에 navi 해줘서 클래스 navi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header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됐죠? 그러면 header 작업해 줬으니까는 이쪽에 가서 header 여기 있고요. header 안에 여기에 로고가 있었고 그 다음에 navi 오타 나신 거 주시면서 오타 됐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100%니까는요. 여기 100% 해줬죠. 로고는 이쪽에다가 몇을 해주냐면은 여기다가 width 값은 100%, height 값은 10%, BGC 작업해줘서 이쪽 색깔이 요로 넣어주는 건데 여기다가 E33 요거 넣어줄게요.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navi도 여기는 90%가 될 거고요. 90%가 될 거고 여기는 색깔이 D9, D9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빼줘야겠죠. 필요가 없죠. 그러면은 여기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는데 색깔이 유색깔이 아닌데 색깔을 다시 좀 정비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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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는 E3, E3, E3 이렇게 처리해 줄게요. 컨텐츠 색깔이 지금 똑같긴 한데 여기는 뭐 지워주면 되고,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된 겁니다. 됐죠? 두 개 완성하셨고 그 다음에 컨텐츠에는 4개가 들어가, 많이 들어가죠? 컨텐츠 많이 들어가. 그죠? 저거 걸리면은 저 코딩하기 빡세겠네. 그죠? 여러분 시간 부족할 수도 있겠어요. 아니면 디자인 작업도 다 해줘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우선 임시로 DI 박스 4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4개 넣어줘서, 그래서 뭐 이쪽은 배너니까는 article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런 거. 그래서 여기는 클래스를 클래스를 이렇게 해줘가지고 이쪽에다가는 아이디가 클래스를 이쪽에다가 배너 처리해 줄 거고, 여기도 뭐 article 써도 되고요. 써서 클래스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는 공지사항이니까는 notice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클래스 해줘서 갤러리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거고, 여기도 섹션 태그 같은 거 써도 됩니다. 여기 링크 해줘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4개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 4개가 들어갈 거라서 컨텐츠에 이쪽 위에다가 이렇게 해줄 거고, 컨텐츠 안에 배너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둘, 셋, 넷 해줘가지고 notice notice 들어가실 거고, 갤러리 갤러리 여기에 갤러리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링크 링크 들어가서 이렇게 처리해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쪽에는 다 width 값이 100%가 들어갈 거고요. 그죠? 얘는 height 값이 정해져 있지 않죠. 그죠? height 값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임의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height는 15% 정도 이렇게 해줘서 BGC 처리해 줄 거고, 그래서 4개가 들어가니까 여기다 4개 다 넣어줄 겁니다. 다 넣어주고 얘는 100% 빼줘도 되죠. 400이니까 100% 했으니까 여기는 100, 400픽셀이 되는 거고, 그죠? 여기 15 정도 해주고 얘는 한 35 정도, 70, 얘도 15, 100이 되겠죠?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 주시고, 색깔은 지금 E3까지 들어갔으니까는 여기는 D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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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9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D1, D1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C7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C 다음에 B죠. 그 다음에 여기는 BC, BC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4개 완성이 됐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4개. 그죠? 그리고 슬라이더는 BCBC 다음에는 B1, B1이니까는 B1, B1, B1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네, 이쪽이 끝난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로고 여기 해줘가지고 4개 들어갔고 이미지 슬라이드 들어갔고, 이제 footer 처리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footer는 이쪽에, 슬라이더는 아무것도 안 해도 정리는 해줘야 되겠죠. 항상 소스는 깔끔하게. 그래서 여기는 슬라이더 이렇게 처리해 줄 거고, 그 다음 메인도 이쪽에 메인이라고 넣어줄 거고요. 그죠?
Footer도 작업해 줄 거고, 여기는 wrap이니까 이렇게 해줄 거고, footer 안에는 구조가 어떻게 되나요? Footer는 왼쪽 오른쪽이 있고 여기 두 개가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footer 1이 있고 그 다음에 2가 들어가고 이 안에 footer 2-1이 들어가고 2가 들어가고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러면은 footer 1이 이쪽에 footer 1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footer 넣어주시고 이렇게 1, 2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는 필요가 없죠. 이건 필요가 없고 여기는 display flex 하나 써주시면 되는 거고, width 값은 20% 써주시면 되고 width 값은 80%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여기는 height 값이 width 값이니까 height 값 아까 해줬으니까 100 해주면 되고, BGC 넣어줘가지고 색깔은 이쪽에 A3 이렇게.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도 눈 감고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다가 2-1 이렇게 해줘가지고 여기는 width 값을 100%, height 값은 여기다가는 width 값을 50%에 height 값을 50픽셀, 아 뭐야, 100%. 그리고 BGC는 이쪽에는 구디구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색깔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2번이 되겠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고, 구디구디 다음에는 몇이지? 이렇게 처리해 줘 가지고 확인해 보면 네, 들어갔죠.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로고 부분도 이쪽에도 200픽셀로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나머지 200픽셀 해주고 여기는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100% 빼기 200픽셀 해주면 되죠. 그죠? 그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은 1번 이 유형의 처리가 됐습니다. 그죠? 처리가 됐어요. 이렇게. 근데 밑에 뭐가 여백이 있네요. 이게 여백이 왜 있지? 그죠? 여기 보시면 지금 거서 메인, 이게 메인이고 wall wrap, 그죠? Wall wrap에다가 이쪽에 wall wrap에 지금 화면 wall wrap 여기다가 height 값을 100vh 넣어줄까요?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은 상관이 없죠. 그죠? wall wrap 넣어줬고 메인 있고 footer, 여기가 좀 이상하네요. 그죠? Footer에 footer 1이 있고 2가 있고, 그죠? 이런 식으로 처리되면 얘가 근데 약간 둥 떴네요. 그죠? 여기가 100vh main에, 아, 이게 틀렸네요. 뭐가 틀렸냐면은 지금 같은 경우도 저도 지금 약간 아씨 뭐야, 영상 다시 찍어야 돼? 이렇게 약간 당황했는데 여기 여백이 뜨잖아요. 그죠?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딩을 좀 해봤으니까는 검사를 이용해서 뭔가 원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 텐데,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가지고 이런 상황이 딱 떴으면 이게 왜 여기 둥 왜 뜨지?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볼 텐데, 여러분들은 아직 그런 메타 지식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가 좀 고민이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온다라고 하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검사를 이용해 가지고 하나씩 눌러보면서 여러분들이 코딩한 걸 오른쪽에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실수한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wall wrap 만들고 메인 만들어서 footer 2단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죠? 그렇게 되어 있죠? Footer에는 주석 표시가 없네요. 그래서 제가 좀 실수한 게 뭐냐면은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은 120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120인데 저는 footer를 이걸 50, 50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여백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66, 60으로 바꾸게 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쪽도 120이에요. 그래서 120 해주시면 여기가 120이니까 딱 맞죠? 120일 때도 있고 여기는 그 다음 100이죠. 그죠? 이런 게 조금씩 틀리네요. 그죠? 여기도 조금씩 바꿔놨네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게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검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딩한 거 보면은 우리가 코딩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메인 있고 header 있고 컨텐츠 있고 슬라이드 있고 다 나오죠. 이렇게. 또 자식이 있으면 로고 있고 내비 있고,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클릭한 거를 제거하면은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내가 코딩한 걸 제대로 했는지 이걸 항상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개발자 도구 활용해야지 여러분들이 시험 가서 실수를 하게 되면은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걸 제가 왜 인지 알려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게 되면은 첫 번째 레이아웃은 완성이 된 거예요. 어떤가요? 어렵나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게 되면 끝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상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